자, 지금 시간 열한 시 이십오 분. 자, 조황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한번 볼까요? 자, 옆에 여기 사장님. 아, 지금 바람이 많이 부네. 어? 이거밖에 없지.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저분 사장님은 한 쿨러 꽉 채우고 지금 여기 담아놨어요. 보이시죠? 이거. 자, 자, 이거까지 지금 느낌이에요. 자, 이거 두 번째 옆에 사장님. 아, 이거 안에 삼채도 있고 안 깊게 쌓여 있어요. 아, 꺼내기 귀찮아서 그냥 나눌게.
아이고, 내가 요. 아이고.
사장님 많이 걸리갖고 많이 못 잡았네요.
에?
걸리가 걸려서 많이 못 잡았네요. 오. <laughs> 그래서 사장님 걸리고 많이 걸리도 많이 잡았네요. 그래도 안 걸리기만 했으면 이거 한 두 배 잡으시겠네.
아이고, 아.
자, 자, 이거 처음 오신 분입니다. 처음 오신 분. 보이죠? 얼음 없이 꽉 채웠어요. 얼음 없이. 자, 여기도 처음 오신 분. 이 세 분이 처음 오셨거든요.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여기 힘든다. 이분은 저분보다는 좀 못 잡았는데, 음, 잘 잡았네 이분도. 예, 괜찮게 잡았어요. 자, 여기도 처음 오신 분입니다. 이야, 오, 자, 여기는 우리 이모. 이야. 자, 밑에까지 얼음이랑 같이 원사. 아, 얼음을 빼냈답니다. 이야, 이거 뭐야 이거. 괴물인 괴물. 괴물 칼치 하나 잡았네. 오지짜리 비슷한 거. 네, 올라오죠 지금도.
너무 갈지 하지 마. 그래 뭐 아무도 싶다고 재미를.
자, 옆에 사장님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분은 한 다섯 번 다녔어요. 우리 배만 한 다섯 번 다녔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못 잡았네 이분은. 그래도 뭐 채울 만큼 잡았네. 그래도 씨알이 괜찮네. 많이 못 잡았네요 아직까지. 저 앞에는 완전 한 쿨러 다 채우고 <laughs> 두 번째 분 있잖아요. 한 쿨러 다 채우고 아이, 쿨러 다 사고 아이스박스에 담아놨어요. 큰 아이스박스에.
몇 시나 됐나?
지금 이제 열한 시 됐어요.
열한 시에 한참 나오네.
네. 자, 여기 저 옆에 사장님 제끼고 여기 계신 분 쿨러가 여기 사장님. 우. 예. 쿨러통요. 그, 어. 사장님 이거 잡아 들었어요 안에. 잡아 안 들고. 잡아 안, 잡아 안 들었대요. 이거 잡아 안 들고 꽉 찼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이 씨알 좋은 거랑. 와, 대박 대박 이거는. 와. 쿨러통은 없고 제그 뭐 포대자루나 안 그러면 그랬어야 될 것.
멀미야.
어르신 드시라고요? 한 개만, 한 개만 드시면 한 개만. 두 개는 몸에 안 좋아요. 너무 오십 마리 잡으기라도 벌써 오십 마리. <laughs> 예.
뭐 먹고 그 자리 한 개 주라 자리.
뭐 자루야? 자루가 있을긴가 모르겠네. 일단 이거 한번 채울 만큼 채워보시고 저 자루 일단 찾아볼게요.
잡으러
아, 포대자루 한번 찾아볼게요. 포대자루가 아, 그 잡아야죠. 자, 여기 사장님 한번 볼게요. 담을 데가 없어 못 잡을게.
담을 데가 없어서 잡어통에 지금 담고 있습니다. 지금 말씀하시는 거 들었죠? 으아, 어이구. 우와, 꽉 찼네, 꽉 찼어. 자, 옆에 사장님 오늘 처음 하신 분. 와우, 오늘 처음 하셨는데 괜찮은데? 이야, 오늘 처음 오신 거 아닙니까? 쿨러 또 사갖고 오신 거예요?
아니요, 오늘 아니, 저, 나는 지금 저, 저, 나는 여기 처음이고.
아, 깔치 낚시 몇 번, 몇 번 많이 다니십니까?
아, 예.
두 번, 이제 두 번째예요. 아, <laughs> 많이 잡았네, 보니까. 예, 여기 사장님. 이제 두 번째로. 자, 여기 사장님 한번 볼게요. 와, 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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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찼어, 꽉 찼어. 예, 잡어 하나도 없이 지금 다 찼습니다. 아, 잡어는 이런 데는, 잡어는 이런 데. 자, 여기도. 뭐, 이거 못 잡았노? 라고 생각하겠지만, 두 박스입니다, 두 박스. 내려볼게요. 오씨, 열 개 넘었네. 자, 보이죠? 꽉 눌려가고 지금 납작해졌어요, 같이. 자, 시간 아까 확인을 해보셨죠? 자, 지금 잘 올라옵니다, 지금. 던졌다 하면 그냥 두세 마리 기본. 네, 보이죠? 쌓이는 거. 우와, <laughs> 어, 사진 한번 찍어야죠. 와.